반갑습니다. 칠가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엔진톱하고 굴피 환태통 하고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환태통 하나를 오동나무에 설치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해 여기 사각됫박을 놔가지고 토종벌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굴피통을 여기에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옆쪽에 지금 보이는 여기가 목청이 들었던 곳인데 작년에 따지를 안 했습니다. 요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밝게 잘 나오질 않는데 여기가 목청이 들은 곳인데 작년에 안 따고 놔뒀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여기에 좀 특이하게 한번 놔볼 생각입니다. 이 지역은 오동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굵은 오동나무가 무지하게 많은 지역입니다. 골짝골짝마다 다 오동나무가 심어져가 있습니다. 여기가 오동나무를 심은 지가 사십오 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돼 가지고 쓰러진 나무들이 벌통할 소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벌통을 설치하고 죽은 오동나무를 벌통 만들 나무를 가지고 가려고 그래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연다방 커피 한 잔 마시고, 이 커피도 박마담이 탔습니다. 자연다방 박마담이 탔습니다. 한 잔 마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동나무에 굴피 환태통 설치를 했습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이런 식으로 목청이 있는 지역에 대박을 놨었는데 작년에 여기에 한 개하고 다른 지역에 한 개 대박에 두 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대박을 안 하고 굴피 한 대통을 설치 한번 해봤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나무에 저 가지줄 저쪽으로 목청이 있습니다. 작년에 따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제 설치를 완료해서 이제 오동나무 쓰러진 거 찾아러 가겠습니다. 죽은 오동나무를 가지고 벌통 만들 나무를 좀 가지고 가겠습니다. 올라오다가 본 거 저 밑에가 저거 베모 된다. 가자. 아, 저거부터 하고 하자. 요거를 작업할 겁니다. 이 오동나무가 이런 식으로 죽은 게 이 지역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동안 만드는 벌통도 다 이런 식으로 죽은 나무를 가지고 오동나무 벌통을 다 만들었습니다. 오늘 요거 작업해서 가지고 가겠습니다. 죽은 오동나무 지금 이제 잘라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쓰러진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나무 자체가 죽은 지가. 이런 나무가 이 지역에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구멍도 나가 있습니다. 너무 굵기가 굵어서 옆에 엔진톱으로 좀 자르고 있습니다. 일단 세 개 잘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